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이번 패치를 보니까 reroll deck이 엄청나게 떠오를 것 같습니다. 자, 근데 reroll deck이 떠오른다고 해서 너무 그거에 집착까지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공허하구나.
자, 이 망토 나서스 같은 경우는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아이템을 빼줄 필요가 없이 그냥 붙이면 되고요. 자, 카이사 나왔으니까 탈리아 잡아주고요.
기적은 멈추지 않는 법이지. 나도 마찬가지야.
자, 템이 좀 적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덱을 갈지 전혀 모릅니다. 자, 그럼 처음에 이득을 볼 수 있는 석호를 먼저 필드에 올려놓는 게 좋겠죠. 자, 신기루가 결투가다 보니까 돈이 나온다면 요네도 잡아놓는 게 좋습니다.
용기는 돌보다 더 강한 법이죠.
자, 결투가 요네는 처음에 피관리가 굉장히 잘 됩니다. 자, 지팡이 장갑. 자, 이러면 잡아둘게요. 자, 가장 무난한 증강체는 초월이고요. 특히 초월 같은 경우는 방템이 많을 때 좋은 증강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reroll deck을 갈 거라면 문제가 두 배도 좋겠죠. 근데 지금은 이제 요네가 있다 보니까 전투훈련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 전투훈련은 이제 잡아야지 공격력이 증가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 세게 넣는 게 더 중요해요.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자, 이러면 이제 석호deck 같은 거는 볼 수가 없는 거고요. 자, 나서스가 이성이니까 레오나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수호자를 받을 수가 있었죠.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투훈련이 조금 가까웠습니다. 자, 다만 이제 전투훈련의 단점은 다른 덱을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저희는 이번에 reroll deck을 반드시 가야 됩니다. 뭐 가장 좋은 거는 처음부터 요네를 키우면서 가고 있다 보니까 그냥 요네 덱을 가는 게 좋겠죠. 근데 이제 요네가 안 나오고 다른 게 또 잘 나올 수도 있습니다. 뭐 세트가 잘 나오면 세트 reroll deck을 갈 수가 있는 거고요. 자, reroll deck을 갈 때는 오연패를 타면서 돈을 많이 모아주는 게 좋다. 자, 그래서 세트는 포기하고 그냥 요네 쪽을 보는 걸로 하면서 나머지는 팔겠습니다. 자, 그럼 전투훈련은 또 유닛을 많이 잡아야 되다 보니까 아이템을 빨리 처리해서 주는 게 좋아요. 그럼 지금 상황에서 요네한테 아이템을 줄 수 있는 거 가장 가까운 거는 구인수의 수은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이건 이긴 것 같습니다. 자, 굳이 신경을 쓰지 않고요. 자, 이러면 이제 연패 못하니까 브라움 넣어주면서 수호자 받고, 자, 트위치 잠깐 써주면서 공속을 증가시켜 주겠습니다.
문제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자, 전투훈련 먹었을 때 갈 수 있는 덱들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세트.
감히 나랑 해보겠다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니달리가 잘 나온다면 니달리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네, 네 번째 올라프. 자, 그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전사 중에는 자연스럽게 올라프가 있다 보니까 올라프가 또 난동꾼입니다. 그럼 이제 요네랑 같이 쓸 수 있는 난동꾼이 잭스가 또 있어요. 그래서 요네, 잭스, 뭐 올라프 이렇게 삼성을 찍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코스트 reroll deck을 갈 때는 같은 이 코스트를 같이 삼성을 찍어주는 게 좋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만약에 곡궁 올라프가 남는다. 그대로 올라프를 써도 됩니다. 자, 이거는 그러면 올라프 덱을 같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이런 상황에서도 요네가 잘 나온다면 요네로 바꾸는 거고, 자, 올라프가 잘 나오면 올라프로 가는 거예요. 자, 이러면 그 이자를 챙겨주는 걸로 하면서 아이템을 넘겨주고, 자, 그리고 이제 올라프 덱을 갈 때는 판테온 사일러스를 같이 쓰기 때문에 사일러스도 잡아놓는 게 좋습니다. 차라리 앞라인을 기병대로 넣어줄게요. 자, 구인수 수훈을 바로 주겠습니다. 자, 지금 굳이 레벨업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이 올라프 같은 경우에는 잡으면서도 스택을 쌓을 수가 있지만 죽어도 공격력이 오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질 건데 최대한 많이 잡으면서 죽는다는 뜻입니다. 자, 올라프가 먼저 두 마리가 나왔으니까 올라프로 가는 걸로 확정 짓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생각해보면 어차피 올라프는 죽어야지 공격력이 오가 오르고 최대한 한두 마리 빼놓고 다 잡으면 대박이란 뜻입니다. 자, 이러면 잡지 못하고 죽었기 때문에 그냥 올라프 공격력 오만 올라간 거다.
감히 나랑 해보겠다는 거야?
자, 여기서도 이제 올라프가 죽을 수 있게 배치를 하도록 하고요. 자, 올라프를 죽게 배치를 한다면 지금 못 잡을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이건 레벨업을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자, 가끔씩 이렇게 올라프가 오른쪽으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가장 확실하게 하는 방법은 올라프를 맨 왼쪽으로 옮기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세요.
불을 쓸 걱정 네 몫은 남겨줄.
자, 요네 이성이 먼저 붙었고요. 자, 지금 생각보다 요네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요네가 더 잘 나온다? 그럼 올라프 아이템 팔게요, 그냥. 자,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요네 덱을 가고 있는 게 아니라 사이버네틱 이식수를 먹으면서 피바라기를 먼저 만들었죠. 그럼 이분은 이제 씨오유 사이펜 덱을 갈 확률이 조금 더 큽니다. 이제 요네가 겹치는 건 아닙니다. 자, 증강체 보고서 제가 확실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고민할 거 없이 바로 천상의 축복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올라프도 이성이 붙어버렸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올라프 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선 증강체를 천상의 축복을 먹은 이유는 올라프 같은 경우는 어차피 공격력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흡에 관련된 아이템이나 증강체가 있으면 굉장히 좋고요. 자, 올라프한테 아이템을 줬으니까 올라프 위주로 시너지를 맞추는 건데, 정석 조합은 사비늘 혐오자에다가 사전사가 들어갑니다. 가장 근본 아이템은 고연포, 정의의 손길, 피바라기. 자, 근데 이제 구인수라는 아이템이 들어갔으니까 고연포 필요 없고, 수은이라는 아이템이 들어갔으니까 피바라기, 방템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사일러스도 이성이 붙었고요. 자, 원래 삼 다시 이 때는 육 레벨을 찍으면서 뭐 누누 같은 거 집어넣으면 삼 기병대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자, 근데 이거는 계속 레벨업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누누랑 세주아니 바꿔주면서 세주아니 버리고요. 그냥 오 레벨을 유지합니다. 자, 이렇게 놔두면 이제 올라프가 어그로 안 받으면서 최대한 많이 잡을 거고, 그러니까 레벨업을 하지 않았다 보니까 조금 약하기 때문에 올라프가 또 죽을 거고, 이제 이중으로 스택을 쌓는다는 뜻입니다. 자, 그게 목표였는데 이렇게 한 마리도 못 잡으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그만큼 아이템을 챙겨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갖고 있는 아이템으로 만들 수 있는 공템은 가장 좋은 게 거학입니다. 혹은 이제 루난의 허리케인도 좋아요. 자, 이거는 거학으로 가겠습니다. 상대방들이 탱커가 좀 많아요. 자, 여기서 이제 루난의 허리케인으로 간다면 장점이 전투훈련 스택을 훨씬 잘 쌓겠죠. 그러니까 공템은 너무 집착할 필요가 없이 그냥 상황에 맞게 맞춰주시면 돼요.
감히 나랑 해보겠다는 거야?
자, 올라프 덱 같은 경우는 삼 원짜리 기반으로 덱이 거의 구성이 되기 때문에 팔 레벨을 억지로 갈 필요도 없습니다. 거의 칠 레벨 때 조합을 완성시켜 놓고 나서 팔 레벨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조합은 사 비늘 여부자의 사 전사. 자, 많이 잡았죠? 자, 이번 판 같은 경우는 그냥 육 레벨 이렇게 오십 원 유지하면서 레벨업 때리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칠 레벨 가서 조합을 맞춰 놓고, 자, 그 다음에 팔 레벨 가서 삼성작을 본다. 자, 그렇게 설계하면 끝입니다. 와, 벌써 다이아 이성. 자, 저런 건 이제 삼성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자, 기본 틀은 이제 사 전사의 사 비늘 혐오자인데, 이제 그때부터 추가되는 시너지들 있잖아요. 자, 그런 것들은 뭐 내가 비늘 혐오자 심장을 먹었나, 아니면 전사 문장을 먹었나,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자, 그것도 이제 가면서 계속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올라프가 조금 약한 상태라면 이런 식으로 밑에 배치하면서 올라프를 한번 죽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안 죽을 것 같아요. 자, 처음 빌드업은 이렇게 난동꾼의 기병대 혹은 이제 브라움을 쓰게 된다면 수호자, 그런 기반으로 가시면 되고요. 자, 사일러스를 쓰는 이유는 판테온과 같이 속삭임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선 칠 레벨 찍고 조합 맞춰 놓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이애나 나오면서 바로 이제 사 비늘 혐오자 들어갈 수 있고요.
이제 돌이킬
자, 이러면 이제 레를 버려주고 사 비늘 혐오자 넣어주고, 자, 라칸도 혹시 필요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잡아두는 게 좋습니다. 자, 한 마리만 가지고 있을게요. 자, 이 비늘 혐오자 같은 경우는 마법 피해가 추가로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이온 충격기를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자, 처음부터 만들 수 있으면 피관리 용도로 만드는 거지, 이제 판테온을 찾는 시점에서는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있으면 이제 판테온 나오면서 속삭임이 들어갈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타이밍에 나온 이온 충격기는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증강체는 세 개 다 괜찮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조준경 부착을 먹도록 할게요. 자, 이러면 이제 밑으로 배치를 깔고요. 자, 돈 더 써야 됩니다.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자, 라칸이 이성이 붙는 상태인데 살짝 고민 중이에요. 자, 이거는 그냥 붙이면서 누누랑 교체를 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라칸이 이성이 붙기 전에 헤카림이 나온다면 헤카림을 넣어주면서 기병대를 써주는 겁니다. 근데 지금 라칸 이성 붙었으니까 굳이 헤카림을 쓸 필요는 없고요. 자, 그리고 지금 다이애나 보시면 스킬 자체가 조준경을 받으니까 맞질 않습니다. 그럼 다이애나는 배치를 위로 올려야겠죠? 자, 판테온이 너무 늦게 나오면 그땐 이온 충격기를 만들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아직은 만들지 않아도 돼요. 자, 이제 판테온 나왔으니까 요네랑 바꾼다. 자, 요네 스택이 조금 아깝긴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번엔 증강체 중에 문장에 관련된 게 한 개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사비늘 혐오자의 사전사는 고정이고요. 그럼 이제 칠 레벨 조합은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돼요. 여기서 이제 비늘 혐오자 문장이 있었다면 뭐 브라움이나 릴리아를 빼주면서 그 자리에 닐라 주 들어가면 됩니다. 자, 칠 레벨은 딱 이 조합에서 라칸 자리나 헤카림, 네, 이렇게 들어가면 끝이고, 이제 팔 레벨 가서 사전사를 추가해주면 끝난다. 자, 이렇게만 완성이 된다면 그때부터는 굉장히 세집니다. 자, 저희가 딱히 만들 아이템이 없는데 이건 그냥 뒤집게 갖고 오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연운이 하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팔 레벨 찍고 사전사 대신에 그냥 조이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이가 들어가면 깔끔하게 요술사가 완성이 돼요. 근데 요술사 문장을 만들 수가 있다면 조이를 쓰지 않아도 되겠죠. 자, 바드를 빠른 타이밍에 넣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야스오가 잘 나올 겁니다. 이제 야스오가 나왔을 때 바드한테 들어간 요술사를 야스오한테 넘겨주고 라칸 빼주면서 전사 들어가면 사전사가 완성이 된다. 자, 올라프 삼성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자, 시너지 완전 깔끔하죠. 자, 시너지가 이렇게 많이 나온다는 거는 단결된 의지도 좋다는 거고요. 아, 근데 올라프 되게 잘 나온다. 그럼 이럴 때 이제 팔 레벨 때 올라프 삼성을 찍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어차피 저희가 올라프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일성이에요. 그래서 이성작도 할 겸 삼성을 보시면 됩니다. 웬만하면 다 이길 것 같아요. 자, 저희가 거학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워모그 같은 거는 바로 녹일 거고요. 자, 수은 들어갔으니까 완전 프리 딜. 자, 피흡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장난 아니죠? 자, 올라프 삼성도 아닌데 거의 삼성 이상급으로 딜이 나오고 있고요. 자, 마나잔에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조이를 쓰는 경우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번에 조이를 쓰진 않을 것 같아요. 전사 상징? 살짝 애매하긴 한데 그냥 받을게요. 그러니까 지금 전사 상징이 조금 애매한 이유가 라바돈이 같이 나와서 줄 유닛이 없어요. 이러면 바드나 라칸을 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돈은 계속 쓰겠습니다. 자, 전사 한 마리도 찾아야 되고 삼성도 봐야 되고요. 오, 올라프 삼성.
자, 그럼 아이템을 어차피 고연포는 필요가 없으니까 구인수 루난으로 갈 수밖에 없고요. 자, 전사 문장을 라칸한테 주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라칸도 공속템이 들어가면 또 나쁘지가 않아요. 구인수 들어가면 스킬을 빨리 쓴다. 자, 이렇게 줘놨다가 이제 전사 나오면 라칸 바꿔주면 됩니다. 자, 이러면 올라프 삼성이 찍혔으니까 지금부터는 돈을 억지로 쓰지 않을게요. 이제 구렙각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라칸한테 들어가 있는 아이템을 넘겨줄 수 있는 유닛을 한번 떠올려 봐야 되는데, 자, 당장 요네 말고는 떠오르는 게 없어요. 근데 지금부터 요네를 쓰는 거는 좀 늦었습니다. 힘이 별로 나오지도 않을 거고요. 자, 조이가 빨리 나왔는데 조이도 쓸 수가 없다. 그러니까 원래 정석 조합은 라칸 자리에 헤카림 들어가고 바드 자리에 조이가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은 살짝 변형이 된 것 뿐이에요. 이거 그냥 라칸을 쓰자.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딜이 부족한 게 아닌 것 같죠? 차라리 수호자 같은 걸로 한번 버텨주는 게 좋아 보인다. 자, 고연포 야스오는 충분히 먹을만 합니다. 고연포가 진짜 좋은 템이 아니기 때문에 먹을 사람이 없어요. 자, 이러면 이제 바드랑 야스오랑 교체해주면 사전사가 들어가는 거고요. 자, 요술사 야스오. 조이도 버리고 그냥 구렙각 보겠습니다. 자, 조합 진짜 간단하죠. 전사 문장 먹었으니까 사전사가 들어간다. 비늘 영호자 문장이 있다면 뭐 릴리아나 브라움을 안 쓰니까 라칸이나 요술사를 안 쓰는 거고요. 한번 조합 맞추고 난 다음부터 팔 연승 때렸습니다. 자, 전부 다 용이고 용들이 또 굉장히 잘 컸죠. 자, 상대방은 럭스 삼성작. 저희가 거학이 있으니까 거의 이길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메타가 삼성작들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티어가 낮으면 낮을수록 삼성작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거학이라는 아이템이 필수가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아이템이 많이 나왔는데 다 쓸 데가 없어요. 이건 오히려 템이 많이 나온 게 손해다. 상대방들은 그만큼 쓰인다는 뜻이죠. 자, 이거는 구 레벨을 바로 찍어버리겠습니다. 자, 찍고 그냥 오 원짜리 아무거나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어, 닐라 같은 거 써도 되고요. 아니면 세라핀을 써주면서 신비술사를 추가해준다. 자, 그렇게 해도 됩니다. 자, 거학의 주검을 우선 비늘혐오자를 받고 있는 다이앤한테 주고요. 자, 용발은 판테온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판테온이나 야스오 먼저 이성이 나오는 애한테 용발을 넘겨주면 깔끔할 것 같아요.
자, 라칸 일 진짜 잘하죠? 아니 오히려 헤카림보다 라칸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닐라가 이성이 붙었다면 닐라를 잠깐 써도 되고요. 자, 우선 다이애나가 풀템이니까 암살자를 넣어주는 것도 나쁘진 않다. 닐라가 너프를 조금 많이 먹으면서 얘한테는 아이템이 안 들어가면 진짜 효율이 하나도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세라핀을 우선 버리진 말고요. 닐라가 일을 못하는 것 같으면 갖다 버릴 겁니다. 자, 여기 상대한테 졌다. 쉬바나랑 아우솔이 너무나 셉니다. 자, 이러면 신비술사를 챙겨주는 게 훨씬 좋겠죠. 그럼 차라리 바드를 쓰는 게 훨씬 좋아 보이고요. 자, 어떻게든 신비술사를 조금 더 집어넣어주는 게 좋아 보이는데 나머지는 좀 빼기가 애매합니다. 자, 생각보다 지금 다이애나도 세고요. 자, 우선 이긴 이겼는데 살짝 애매했죠. 이거는 이제 올라프가 먼저 맞았으면 졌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방법이 한 가지가 더 있다. 밤의 끝자락 같은 아이템을 갖고 오거나, 자, 용발 같은 아이템을 갖고 온다면 약점이 사라집니다. 자, 근데 다 뺏겼기 때문에 그냥 도장 갖고 오겠습니다. 자, 야스오 잡고요.
용의 힘이다.
자, 야스오 이성.
용 앞에 무릎 꿇어라.
자, 이러면 자석 재우기로 용발을 빼주면서 용발을 넘겨주고, 자, 사일러스한테 도장을 주겠습니다. 자, 판테온이 이성이었으면 당연히 판테온한테 도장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우리 사일러스도 지금 요술사 들어간 사일러스예요. 예의가 조금 다릅니다. 자, 일단 별은 쉼터고요. 자, 남은 상대는 전부 다 용인 것 같습니다.
방패로 맞아보긴.
자, 한 명은 이제 길드 아오신, 한 명은 용덱. 자, 후반에 최강이라고 하는 덱들이죠. 자, 여기는 지금 길드 아오신인데 저희가 용발까지 준비가 됐다 보니까 안 그래도 이길 것 같은 거 카운터도 안 됩니다. 이건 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올라프 덱의 중요한 점은 첫 번째가 이온 충격기 태불망. 그러니까 얘네가 처음에 나오면 만드는데 처음이 아니라면 어차피 속삭임과 판테온이 들어가니까 두 가지 아이템이 필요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자, 올라프는 삼신기가 고연포, 정손, 뭐 피바라기 이 정도였는데 이제부터는 거학이 정손이나 피바라기 대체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이 마지막 부분만 이해해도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하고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